자, 우리 에스와이스틸텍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에스와이스틸텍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자, 지금 오전 10시 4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전 10시 45분 지나고 있는데 약 9% 정도의 지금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9% 정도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오랜 기간 동안 지금 추세 하락으로 계속 이어져 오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상승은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자, 거래량, 자, 거래 대금이 오랜만에 과거에 비해 가지고 좀 강력하게 터지고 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 구간이 굉장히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수급이 들어왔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 이따가 차트 분석도 당연히 해드리겠지만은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자, 그 부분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니까는 자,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 그리고 이 종목을 공략하기 위해서, 자, 공략하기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대응 전략을 짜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중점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작과 함께 우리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보도록 하겠고, 이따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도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제가 이 종목 계속해서 영상을 주기적으로 찍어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은 기본적으로 이제 재건 테마, 자, 재건 테마주, 지금까지 이제 종전, 자, 우크라이나 러시아 종전 테마로 이제 알고 있는 어떤 인프라, 자, 이런 쪽 섹터로 연결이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잘 아시겠지만은, 자, 우리나라에 지금 큰 재앙이 지금 닥쳤죠. 자, 산불 관련해 가지고 지금 강동, 아니 강동이 아니고 거기 이제는 강원도까지, 자, 강원도까지 지금 퍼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너무나도 피해가 심각하기 때문에 지금 오늘 비 소식이 좀 오긴 있습니다만은 너무나도 찔끔 오는 비 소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진화하기에는 그렇게 큰 도움은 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어떤 기상청의 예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큰 재난을 가지고 이 주식이랑 접목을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돈을 벌어야 되는가, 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저도 심적으로 굉장히 지금 좋지는 않고 좀 많이 불편하고 어떻게 보면 좀 죄송스러운 그런 심정이기도 한데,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언제나 이런 안 좋은 일이 이런 테마주로 엮이는 이런 상황에서, 자, 당연한 얘기지만은 이런 재앙이 빠르게 진화가 되고 해결이 되어야 한다라는 그 생각은 당연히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빨리빨리 진화가 되고 빨리 끝나야 되는 그런 아주 심각한 재앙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가지고 제가 빠르게 이제 분석은 해드리고 어떤 식으로 이제 이 종목을 다뤄야 될지, 자, 그 부분은 당연히 이성적으로 이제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지금 피해를 보신 많은 분들 그리고 사망자 분들 애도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자, 중대본에서 발표를 한 거, 자, 지금 오늘 오전에 발표가 난 건데요. 자, 산불 사태로 현재까지 자, 사망이 26명이나 지금 돌아가셨습니다. 자, 그리고 안타까운 것이 이제 대부분 이제 고령자분들, 이제 대피를 하기 어려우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이제 그 일대가 대부분 이제 다 시골 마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거기는 진짜 거의 지옥이에요, 지옥. 자, 도망가다가 자, 대피하다가 이제 사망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이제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자, 그리고 자, 중상이 8명, 경상 22명. 앞으로 이런 부분들 지금 각종 문화재들까지, 자, 문화재들, 세계 유산들까지도 지금 피해를 입고 있고 굉장히 지금 급박한 상황인데, 자, 빨리빨리 지금 이것이 좀 어느 정도 자, 사람이 좀 이렇게 끄기에는 어느 정도 이 한계치를 지금 넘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빠르게 이 자연이, 자, 자연의 힘을 좀 믿어봐야 하는 자, 그런 상황까지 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빨리 해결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윗꼬리, 자, 윗꼬리가 지금 많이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 21선, 자, 21선 그리고 그 위에 각종 61선, 121선까지 같이 있는 상황이다. 자, 기본적으로 역배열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역배열 상황이라는 얘기는 뭐다? 앞에 물려있는 개미들, 자, 물려있는 개미들의 이런 악성 매물들, 자, 악성 매물들이 그만큼 많이 쌓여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악성 매물들을 기본적으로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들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고, 이렇게 이슈가 겹쳤다고 하더라도 앞에 매물이 워낙에 많고 그리고 이 모든 이평선들이 저항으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는 쉽지는 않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241선이에요. 자, 241선의 어떤 강력한 지지 라인이 아직 버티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번 세력들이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 터지는 걸로 봐가지고는 확실하게 지금 수급을 넣으면서 좀 어느 정도 지금 싸진, 자, 주가가 싸진 틈을 이용해 가지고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자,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약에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흐름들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산불은 어쨌든 결국 진화가 될 거고, 만약에 이제 심각한 상황이 되든 진화가 되든 결국에는 이 재건, 이 인프라, 자, 이런 쪽 섹터들 그리고 종목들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반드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이렇게 지금 물려 계시는 분들, 자, 물려 계시는 분들, 그 다음에 신규로 지금 이 관심을 보이고 계시는 분들, 반드시 지금 수급이 들어오는 상황들을 실시간으로 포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적절한 타이밍, 이 타이밍 타점이라고 하죠. 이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노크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자, 시초가 매매가 결국에는 이러한 맥락이다. 제가 모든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모든 영상의 후반부에는 그날 그날의 시초가 매매에 대한 이 결과 인증, 자, 결과 인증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 산불 피해 관련해가지고 이 테마주들이 시초가에 당연히 급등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가지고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딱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압축해가지고 수익권 만들어 드렸으니까, 자, 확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후반부에 인증 확인하시면 되겠고, 나도 참여해보고 싶다, 나도 종목을 좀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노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자, 오늘 3월 27일인데요. 자, 3월 27일 오늘의 시초가 매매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그 부분만 잠깐 확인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월 27일입니다. 3월 27일 오늘도 시초가 매매 딱 세 종목 여러분들한테 딱 집어드렸습니다. 딱 기록방에다가 다 기록해 놨고, 첫 번째 SY, 그 다음에 자 A텍, 그 다음에 자연과 환경, 이렇게 세 종목 여러분들한테 자 오전 8시 56분에 이렇게 정확하게 찝어가지고 기록방에다가 다 기록해 놨습니다. 자, 기록했고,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자 9시 전에 여러분들한테 딱 드리고 빨리빨리 분할 매도 해가지고 빠르게 퇴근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인증, 자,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날짜 정확히 오늘 날짜라는 거 이렇게 인증해드리고, 그 다음에 드래그, 자, 반드시 이렇게 해가지고 스크린샷 조작이 아니다, 포토샵 조작이 아니라는 거 확실하게 보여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 종목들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이따가 생 라이브로 찍어가지고 확실하게 결과 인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노크하시면 되겠고, 자, 어떤 식으로 참여를 하는지는 언제나 그랬듯이 이따가 인증할 때 후반부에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를 항상 제가 넓게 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차트를 넓게 보면은 지금의 위치, 그 다음에 상황, 지금의 흐름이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크게 넓혀서 봐야 되는 거고, 자, 여기서 시작을 했죠. 자, 시작을 하고 급등 잠깐 했다가 급락하고 이 밑에 구간에서 열심히 지금 매집을 하기 시작하면서 확실하게 추세 우상향 돌리고 신고가 패턴으로, 자, 신고가 패턴으로 지금 올라간 상태에서 이 위에서 힘싸움을 하다가 여기서 삼각수렴 패턴에서 깨지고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자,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자, 충분히 실적 잘 내고 있고, 그 다음에 테마적으로도 지금 산불이 추가되어서 그렇지 원래는 우크라이나 그리고 러시아, 자, 이 전쟁에 대한 어떤 종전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종전이 되건 안 되건 어쨌든 이 인프라 관련주, 재건 관련주는 이 전 세계에 닥치고 있는 이 불황의 늪, 자, 불황에 대한 이런 타개책으로, 자, 이쪽 관련 전 세계의 이 전쟁 테마로 인한 재건 관련한 이 산업에 투입될 수 있는 금액들이 이제 산출이 되고 있는데, 자, 지금 최소한 몇 백조, 자, 몇 백조죠.
몇 백조에서 최대 몇 천조까지도 지금 추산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이 재건 테마주, 자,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관련해가지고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 자, 그러면은 반드시 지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지지를 받을지는 모르겠지만은 무조건 지지를 받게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힘싸움 하다가 다시 추세를 돌리는 이런 상승의 변곡점, 자, 상승의 변곡점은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가 다시 한번 크게 공략을 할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지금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박스권 매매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타점들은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 드릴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 반드시 대응 전략, 자, 대응 전략을 무조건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이 대응 전략 자료 제가 만들어 드리는 폼이 있습니다. 이 폼을 여러분들에게 항상 제공을 해 드리고 있고, 상세하게 어떤 포지션이든 대응이 가능하게 상세하게 작성을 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들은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 드립니다. 그래서 날짜, 현재가, 그 다음에 종목이랑 여러분들이 뭐 평단을 알려주시면은 평단까지 자세하게 보고 거기에 맞는 이 매집가와 이 목표가 이런 부분들, 자, 매수 매도 타점들 아주 상세하게 제시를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이런 포지션, 이 포지션만 명확하게 잡고 계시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골라가지고 매매를 하시는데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장문의 글로 코멘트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확실하게 정독을 해보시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떤 식의 멘탈을 가져가야 될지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아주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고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까 초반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서 지금 수급이 다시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여러분들 혼자 하셔도 되고 도움을 받으셔도 되는데, 자, 혼자 하시는 분들, 자, 이렇게 제가 제시해드리는 타점, 제가 당연히 정답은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참고를 하면서 같이 매매를 하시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도움을 받으실 분들 이렇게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라이브 텔레그램 정보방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자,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입장을 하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보시다시피 변동성이 굉장히 심합니다. 자, 지금 시가총액이 한 1,800억 정도밖에 안 되는 거의 소형 테마주에 가까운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 내가 감당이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실시간 대응 받으시고, 자, 이런 거 싫다, 뭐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문자로 똑같이 이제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 010-5745-8984번으로 자, 뒤에 세 글자 스틸텍이라고, 자, 스틸텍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입장을 시켜드리든지 문자로 대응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거, 모든 것은 다 무료로 진행이 된다. 이따가 영상이 아니고 종목 추천드리는 것도 여러분들이 의지만 있으면 모든 것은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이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원하는 서비스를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 여기 있습니다. 제가 설명란이랑 자, 댓글란에다가 이거를 적어 놓을 테니까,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노란색, 자, 그리고 PC로 보시는 분들은 이 파란색을 이용해 보시면은 굉장히 간편하게, 아주 간편하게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신청해야 되는 무료 정보방 말고 다른 무료 정보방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 거기에는 첫 번째, 자, 종가 매매, 제가 종가 매매 드리는 거, 자, 이거 싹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자, 어떤 성과가 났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정보들, 매일 주식을 함에 있어서 필요한 어떤 뉴스들, 자, 이런 것들을 싹 다 정리해가지고 매일매일, 자, 매일매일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무료 정보방 추천주 인증방에 무료로 들어오시면은 기본적으로 그날 어떤 테마들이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종목들이 주도를 하는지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싹 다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뉴스 속보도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그 당일날에 어떤 일정 정보라든지 이슈가 있다, 이런 것도 싹 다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특징주들이 어떤 식으로 왜 상승을 했는지 뉴스 기사까지 싹 다 링크를 걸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고, 이렇게 증권사 리포트와 시황 정리까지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 끝난 뒤에는 이렇게 완벽하게 표로 정리를 해가지고 그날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드리는 이런 추천주들 어떤 성과가 났는지, 어떤 결과가 났는지 제가 다 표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개별 종목들 제가 추천드렸던 거 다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올려가지고 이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종목을 왜 추천드렸는지, 그리고 진짜로 추천해가지고 수익이 난 게 맞는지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월별로 다 큰 성과가 났다라는 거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같이 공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와의 신뢰도 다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정보를 교환하면서 저와의 신뢰까지도 쌓을 수 있는 수익 인증을 보실 수 있는 채널, 자, 여기 세 번째 이 초록색 원, 이거를 클릭을 딱 한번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 채널에 입장하실 수가 바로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계좌를 이 우상향 시키는데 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어떤 진단이 필요한 종목이 있으시면은 자, 이렇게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로 여러분들이 종목명, 그 다음에 평단이라든지 어떤 비중 이런 거 같이 여러분들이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이 위에 링크 무료 정보방에다가 분석해서 무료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제가 항상 마지막으로 뭘 한다 그랬죠? 자, 마지막으로 매일매일 그날의 시초가 매매, 자, 시초가 매매에 대한 이 결과 인증, 자, 결과 인증을 그대로 생 라이브로 시간 다 보여드리면서 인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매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욕심 부리지 말고 딱 기준에 맞게 분할 매도로 빨리 수익 내고 퇴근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만 하는 겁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자, 어떠한 강요도 없고 모든 것은 자유다. 그리고 제 종목 받으셔야 여러분들이 대박 납니다. 자, 이딴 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광고도 아니고 어떠한 홍보도 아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 종목 받아가지고 만약에 대박이 난다, 저한테 떨어지는 떡고물 단 1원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만 저에게 이렇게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고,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자, 첫 번째 종목부터 어떤 성과가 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자, SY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SY. 자, 이 종목, 자, 현재 0.92% 갭 띄우고 나서 19.74%, 약 19% 정도의 수익 구간을 내줬습니다. 자, 이 종목도 지금 산불 관련, 자, 산불 관련 테마주로 지금 엮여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지금 산불이 너무나도 지금 심각한 상황이다 보니까 관련주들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러한 주가 급등이라든지 어떤 주식적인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자, 이런 부분 말고, 자, 당연한 얘기지만은 산불은 빠르게 진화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자, 지금 많은 이재민들이 발생을 하고 지금 사망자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자, 빨리빨리 지금 수습이 되고 빨리 비가 내려가지고 완벽하게 진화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마찬가지입니다. 자, 자연과 환경, 자연과 환경, 이것도 산불 테마주인데, 자, 보시면은 5.45% 급등시키고, 자, 27.7%까지 약 22% 정도의 수익 구간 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종목 마지막 종목 보겠습니다. 자, 에이텍 보겠습니다. 자, 에이텍 이재명 관련주죠. 이재명. 자, 어제 무죄가 판결이 나면서 오늘 강력하게 위로 갭 띄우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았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가장 어떤 자리라든지 아니면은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서도 또 이제 하나 골랐습니다. 그래서 8.8% 갭 크게 띄우고 나서 19%까지 약 11% 정도의 수익 구간 내주고 이런 식으로 윗꼬리 크게 달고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말씀드리지만은 기본적으로 일봉상 차트가 봤을 때 이게 지금 올라가도, 자, 물려도 만약에 내가 지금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차트인지 기본적으로 그걸 봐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자, 지금 위로 확 튈 수 있는, 어쨌든 시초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슈 머리로 인해 가지고 지금 주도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거를 캐치를 해가지고 빨리 먹고 빨리 나와야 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슈가 강한 종목들, 자, 수급이 가장 강력하게 단기간에 몰릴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선정을 해가지고 선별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세 종목 이렇게 깔끔하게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권 드렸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빨리빨리 그릇에 맞게 제가 한 5만 번은 강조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빨리빨리 그릇에 맞게 분할 매도 해가지고 욕심 부리지 말고 퇴근하셔라. 자, 핵심은 매일매일 어차피 종목은 계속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까 종가 매매 인증하는 건 말씀드렸었고, 자, 시초가 매매도 마찬가지 이렇게 영상 후반부에, 모든 영상 후반부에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 그냥 인증이 아니고 이제 추천 날짜, 그 다음에 스크린샷 조작 아니라는 거 확실하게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가 매매는 자, 추천 근거까지 확실히 제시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신청만 하시면은 자, 내가 의지가 있다, 내가 관심이 있다 라고 하시면은, 관심이 이제 생겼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언제든지 신청만 하시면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저에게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고, 자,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시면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사건 사고도 많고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 불확실성이라든지 어떤 경제 그리고 정치 그 다음에 사회, 자, 이 부분이 전부 다 지금 시끌시끌하면서 이슈들이 많은데, 이 중에서 우리가 딱 선택과 집중, 자, 선택과 집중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꾸준하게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욕심 없이 가지고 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좀 힘들다, 내가 좀 도움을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공부 차원에서라도 저랑 함께 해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자, 이거를 제 영상을 끝까지, 어떤 영상이든 끝까지 보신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은 앞으로 계속해서 이 상한가의 기운이 함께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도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직까지 좋아요랑 구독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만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